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입니다. 빌보드가 앨범 끼워 팔기 등 편법으로 빌보드 이백 차트에 오르는 것을 막기 위해 새로운 정책을 시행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금까지는 번들에 포함되어 판매된 앨범도 빌보드 차트 순위 집계에 반영되어서 많은 공정성 논란을 일으켜왔죠. 번들은 여러가지 굿즈들이 포함된 패키지 상품으로 번들로 판매된 앨범은 순수한 앨범 판매로 볼 수 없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빌보드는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빌보드 이백 앨범 차트의 새로운 기준을 마련해서 내년 일월 삼일부터 시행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발표에 따르면 번들에 포함된 앨범이 빌보드 차트에 반영되려면 번들의 가격이 앨범 최저 가격인 삼 점 사구 달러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번들에 포함된 모든 굿즈들은 팬들이 개별적으로 구매할 수 있어야 하고 개별 굿즈의 가격은 번들의 가격보다 낮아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앨범에만 관심 있는 팬들은 굿즈가 포함된 번들을 살 필요가 없게, 되, 없게 되기 때문에 정확한 앨범 판매를 반영할 수 있게 되겠죠. 그 다음 빌보드는 이천십구 년에 번들 판매에 힘입어 빌보드 이백 차트 일 위에 오른 아티스트의 목록을 전격 공개하였습니다. 테일러 스위프트, 아리아나 그란데, 조나스 브라더스, 칼리드, 빌리 아일리시, 셀린디온 등 세계적인 톱 아티스트들이 이 목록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난 시월 데뷔 앨범 슈퍼엠으로 데뷔하자마자 빌보드 이백 차트에 올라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한 슈퍼엠도 이 명단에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사월 Map of the Soul 앨범으로 빌보드 이백 차트 일 위에 오른 방탄소년단은 이 명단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방탄소년단의 Map of the Soul은 지난 구월 세계 최초로 사백만 장이 판매되었으며 이천십구 년 전세계 최다 앨범 판매를 기록했었죠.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은 Love Yourself Tear, Love Yourself Answer, Map of the Soul 등 세 개의 앨범이 빌보드 이백 차트 일 위에 올랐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번들로 판매된 앨범을 전혀 포함시키지 않고도 순수한 앨범 판매만으로 빌보드 이백 차트 일 위에 오른 것이죠. 세계적인 톱 아티스트들이 번들 판매에 힘입어 빌보드 이백 차트 일 위에 오른 것에 비해서 방탄소년단의 성과는 정말 엄청난 것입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